Hello. What's up? 오늘은 힙합 버전 모자 샀어요. 잘 어울려요? 저 모자 원래 안 어울리거든요. 근데 이건 좀 예쁜 것 같아요. Blue. 대비되는 이 캡. 되게 깊어요. 깊고. 저 모자가 별로 없어요. 3개밖에 없는데. 오늘은 책을 좀 리뷰 아닌 리뷰? 그러니까 책이 제가 그래도 꽤 많은 책을 읽었더라고요. 제가 주로 이제 신학, 그러니까 제가 일과 영성으로 시작했어요, 사실. 이 팀 켈러 분의 일과 영성을 보게 제일 먼저 제가 관심이 있어서 보게 된 책이거든요. 제가 교회에서 GLA라는 것도 하고 GLA가 이제 진로를 찾는, 이제 발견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제가 멘티로 참여를 했었고, 그 청년부 분들이 이제 멘토로 계시는 그런 프로그램 제가 참여했었고, 이거는 제가 읽고 싶어서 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목자님한테도 선물 드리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필기를 엄청 했더라고요. 거의 공부를 했어요. 근데 이것도 신학이잖아요. 어쨌든 일과 영성이라는 신학. 팀 켈러 목사님 지금 돌아가셨지만, 그래서 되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이 팀 켈러 목사님의 일과 영성이라는 이런 영성, 네, 일신학, 일터신학 너무 좋았고요. 그래서 진짜 밑줄 치는 데도 많고 필기도 되게 열심히 했어요. 필기 진짜 아까 빽빽하게 한 데가 있었는데 잠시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진짜 빽빽하게 했어요. 내가. 이거 여기 접어놨죠? 이거 접어놓고 필기도 열심히 하고 아까 엄청 막 짠짜잔 봤어요? 대박이죠? 제가 영성신학을 이렇게 제가 신학을 또 공부를 했네요. 저도 모르게 책 보면서. <laughs> 일영성, 일터신학을 제가 되게 신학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읽고 있는 거는 변증. 제가 또 신학을 변증을 해야 되잖아요. 제가 또 우리 하나님을 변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, 네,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, 하나님을 믿게 하려면, 하나님을 수호하려면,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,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내가 보호하기 위해서 변증하는 거죠. 내가 말빨 <laughs> 논쟁하는 거죠. 믿지 않는 사람들과. 오케이? 그래서 제 관심 분야는 일터였어요. 진로적인 부분이었고, 그래서 직업상담사도 했나 봐요. 직업상담사를 어쨌든 갖고, 근데 어쨌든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직업 상담을 통해서 제가 되게 심리를 많이 배웠거든요. 거기서 다 배워요. 거기는 이제 뭐 MBTI도 배우고요. 뭐 테스트하는 것들을 배우죠. 심리 검사하는 것들을 배우고 그 검사를 통해서 이제 하는 거고, 제가 받았던 검사는 일단 애착 유형 검사라고 있어요. 이거 그냥 핸드폰으로 쉽게 받을 수 있는데 거기서는 안정형이 나와요. 네, 저는 되게 안정적이에요. 왜냐면 안정적인 가정에서 태어났거든요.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. 어느 가정에서 태어나냐. 내 가정이 안정적인 가정이냐 아니냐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, 사실. 모든 그 불안, 불안한 거, 불안장애. 모든 정신적인 질병은 그냥 불안한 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안정적이지 않은 거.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저희 세대는, 저희 세대가 제일 필요한 키워드는 평화와 평안인 거예요. 네, 하여튼 그렇고요. 오늘은 여기 프리뷰를 이렇게까지 이렇게 좀 깔아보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